근데 여기에 내란 이 차, 내란 삼 차 찾아내가지고 이 법정에 또 세우게 되면 이거는 이제 그 완전히 씨를 말리겠다. 완전히 자유파 보수를 괴멸시키겠다. 이런 뜻이잖아요. 그러면서 이 그 법정은 깨끗해야 된다. 이 말을 그 조희대나 대법관들 그냥 두지 않겠다. 또는 이제 그 윤 대통령 풀어준 지귀연 판사 그냥 두지 않겠다. 하되 자기한테 유죄를 준 뭐 한성진 판사나 신진우 자기한테 유죄 준 사람은 그냥 두지 않겠다. 그 다음에 그 김혜경에 대해서 유죄 준 사람도 이런 이제 그 판사에 대한 노골적인 협박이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법정이 깨끗해야 된다 말은 깨끗하지 못한 판사에게 청소하겠다는 거 아니에요. 법원을 청소하겠다. 심각한 이게 그 사법 협박이다. 이렇게 보고요. 여기서 제가 이제 그 비판하는 거는 그러면 이게 그 법정은 깨끗해야 되는데 실제 법